자, 핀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건 앞판이고요. 원단을 준비를 해서 핀턱을 박음질한 후 재단을 할게요. 자, 핀턱을 만들기 위해서 원단은 식서 방향으로 원, 어, 이렇게 패턴을 뒀을 때 이 앞쪽을 한 십오에서 십육, 그죠? 십오에서 십육, 그다음 위아래 쪽으로는 육 센티미터 가량 대략 더 크게 원단을 두 장을 자르겠습니다. 그리고 핀턱은 서로 대칭되도록 잡을게요. 자, 여기는 지금 겉면이고요. 겉면 중심에서부터 십일 점 오, 십일 점 오만큼 옆으로 가서 선을 그었습니다. 그리고 이 선이 접히도록 이렇게 접어서 다림질을 해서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십일 점 오 떨어뜨려 다림질을 해봤습니다. 그런 다음 다림질한 선 끝에서부터 영 점 오 이렇게 저처럼 선을 그어주세요. 영 점 오로 선을 그었습니다. 그리고 이 선을 박음질 하겠습니다. 되돌아박기는 안 하셔도 괜찮아요. 근데 뭐 습관처럼 하신다면 하셔도 되고요. 자, 이렇게 영 점 오로 접었습니다. 지금 여기는 겉면입니다. 접었죠? 그런 다음 끝에서부터 여기 접힘선 끝에서부터 이 점 오, 맨 끝 접힘선 끝에서부터 이 점 오 되는 지점에 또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맨 끝에서부터 이 점 오 되는 지점에 선을 그었습니다. 그런 다음 또 다림판에 가서 지금 방금 그어놓은 이 선분을 이렇게 접어 다림질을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전 여기서부터 이 점 오 되는 지점을 이렇게 접어 다림질을 했습니다. 그렇죠? 그런 다음 이 점 오 다림질 했는 부분에서 안쪽으로 영 점 오 선을 그었습니다. 그리고 이 선을 또 박음질을 해줄게요.
자, 이렇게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핀턱이 잡혀있는, 이제 잡히기 시작하죠. 마찬가지입니다. 방금 박음질한 선에서 또 이 점 오 옆으로 가서 선을 그어줄게요. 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이 점 오에 선을 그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선을 또 끝에서부터 이 점 오 되는 부분에 선을 그었습니다. 초크로. 그런 다음 이 선분을 또 다림질해서 올게요. 이렇게 다림질을 할 거고요. 다림질 했는 데서부터 영 점 오 안으로 또 초크선을 그어서 준비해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점 오 되는 지점 접었고요. 안쪽으로 선을 그었습니다. 영 점 오로 선을 그었고요. 마찬가지 얘도 박음질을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반복하겠습니다. 또 끝에서부터 이 점 오 선을 그을 거고요. 그 선에서부터 영 점 오 선 그어서 박음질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세 개인데요. 이게 일곱 개가 될 때까지 반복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점 오 접어서 다림질을 했고요. 안쪽으로 영 점 오 선을 그었습니다. 바로 박음질을 하겠습니다. 자, 또 여기서부터 이 점 오 선을 긋고 저는 또 다림질을 바로 했습니다. 그리고 영 점 오 안쪽으로 선을 그었고요. 바로 박음질 할게요. 자, 역시나 또 다림질을 했습니다. 하고 영 점 오로 선을 그었습니다.
자, 마지막 부분입니다. 이 점 오 선을 다림, 선을 그어 다림질을 했고 안쪽으로 영 점 오 선을 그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일곱 개의 핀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의 핀턱을 했고요. 여기가 중심이에요. 십일 점 오 떨어뜨린 부분. 다림질은 이렇게 옆선 쪽으로 보도록 이렇게 눕혀서 다림질을 해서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림질이 되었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 주고요. 서로 대칭되는 모습으로, 그러니까 십일 점 오 떨어뜨려 핀턱 일곱 개를 만들고 반대쪽으로 다림질. 제가 이게 지금 이렇게 왼쪽으로 다림질 했으니 이건 이쪽 오른쪽으로 다림질이 되도록 준비하고 엎어서 재단하겠습니다. 핀턱은 여기까지입니다.